그러니까 세상을 알면 마음이 편안한 거예요. 그래서 약은 알약으로 먹는 약만 약이 아니야. 내 마음을 고칠 수 있는 부분이 마음의 방향을 정한다면 그것이 이 세상의 최고의 약일 수 있어요. 그것이 부처님의 가르침이라는 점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. 아시겠습니까? 그런데 이 약 파는데 약 먹으러 안 와요. 아니, 세상에 이렇게 좋은 약이 어디 있어? 어? 생각 하나를 바꾸면 우주를 바꿀 수 있는 이런 좋은 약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약 먹을 생각을 안 해. 그리고도 뭐라고 그래요? 괴롭대요. 괴롭대요. 아니, 환자가 약을 안 먹고 그 병이 나아지길 바라는 것보다 더 어리석은 건 어디 있습니까? 그럼 부처님께서 법화경에서 계속 설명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약을 먹지 않는 그 자식들에게 의사인 아버지가 거짓으로 죽었다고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죽었다, 의사가 죽었다고 그러니까, 아버지가 죽었다 그러니까 그때는 어쩔 수 없으니까 아버지가 남겨놓은 약을 먹고 병을 고칠 수밖에 없는 삶. 또 있고 또 있다라고 하는 삶이 가장 어리석은 삶이야. 오늘 이 순간 바꾸지 않으면 세상을 절대 바꿀 수 없다는 생각을 하고 사시기 바랍니다.